이 격려라는 게 의욕과 용기를 북돋아 주고 응원하는 거. 근데 우리 이사장님하고 통화할 때마다 우리 선교총장님, 우리 행정총장님 <laughs> 너무너무 일 잘한다고 늘 그 얘기, 늘 그 얘기. 근데 또 우리 선교총장이나 또 행정총장도 <laughs> 통화하게 되면은 이사장님 너무너무 잘하신다고 늘, 늘 그 얘기해요. 아주 삼일체가 돼가지고서. 어, 사실 뭐 이렇게 일들 일 잘하는데 무슨 뭐 용기, 뭐 격려가 뭐 필요하겠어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우리 직원들이 또 이렇게 뒷받침을 잘 해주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행정총장님, 우리 저기 직원들을 뭐 사시시켜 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